네, 홍사훈 번외편 지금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뭐 그렇게 반응이 뜨겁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또 나쁘지도 않아서 오늘 번외편 2편 지금 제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도이치 작전 주포의 편지라는 제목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JTBC에서 그러니까 2차 주포 이 사람이 편지를 쓴 내용을 지난주에 잠깐 보도가 나왔었잖아요. 일부분만. 그러니까 힘없는 우리는 다 처벌받고 김건희만 빠져나가는, 그리고 우리는 다 달려들어가는 그 선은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르겠다. 이거 우려된다는 보도가 나왔었잖아요. 그 부분은 굉장히 일부분이고 편지 전문을 갖다 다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내용을 자세히 아마 JTBC에서도 그 보도를 하진 않았어요. 내용을 몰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어떤 연유가 있어서 그런 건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을 좀 이 편지 전문을 자세히 좀 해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 편지에는 진짜 주가 조작한 범인들이 누구였는지 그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편지는 김땡땡 2차 주가작전의 주포인 김땡땡 씨, 이거 뭐 앞으로 자주 나오는 거니까 이분은 그냥 이름을 김주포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헷갈리니까 김주포 씨가 A4 용지 한 3장 분량으로다가 민모 씨, 이 사람은 주가 조작의 행동대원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실제로 주가가 뭐 3,300원에 8만 주를 때려주셈 할 때 연락하고 얼마를 갖다 누구한테 연결시켜주고 이런 행동대원을 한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은 블랙펄 그 이종호 대표 처남입니다. 그리고 거의 블랙펄에서 이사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김건희의 계좌, 증권 계좌를 관리하면서 이른바 그 김건희 파일, 그걸 작성한 사람입니다. 김주포가 도망다니면서 일종의 그 하소연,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갖다가 민땡땡이라는 그 이종호의 처남한테 보낸 편지를 공개한 거거든요. 이걸 이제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해서 확보를 해서 어떤 연유로 해서인지 JTBC가 이걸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문을 공개했거든요. 그 내용을 지금부터 한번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 이 편지를 쓰게 된 그 배경이 뭐냐, 이걸 좀 아셔야만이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지난번 그 번외쇼 1편에서 말했듯이 도이치모터스의 주가 조작 사건이 2020년 4월 10일에 이게 형사 1부로 배당이 됐는데 여기서 5달 동안 수사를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형사 6부를 거쳐서 그 다음에 반부패 수사 2부로다가 넘어갔다고 했잖아요. 이거 안 보신 분들은 전에 지난 편 보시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수사를 하게 된 연유가 한국거래소에 심리분석 보고서라는 게 검찰로다가 넘어왔습니다. 여기 보니까는 주가 조작 했네 얘네들. 이 증거가 거기 정황이 담겨 있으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인 수사가 된 거거든요. 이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심리분석 보고서라는 게. 그러면서 바로 다음 날 11월 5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그 회장, 이 사람을 처음 불러들입니다. 1차 소환 조사를 합니다. 뭐 이때는 바로 다음 날 불러들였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은 잘 모르지만은 어쨌든 이때 여론이 굉장히 부담이 컸거든요. 그 주가 조작 수사한다고 해놓고선 지금 5달이 넘도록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검찰, 이거 봐주려고 뭉개고 있는 거 아니냐. 여론이 비등하니 일단 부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잘 모르죠, 검찰에서. 왜냐하면 바로 전날 이 심리분석 보고서가 넘어갔거든요. 그러니 하루 만에 뭘 그렇게 파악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부르자, 불러서 당신 주가 조작 했어? 그러니까 아니, 안 했는데요? 아, 그럼 일단 오늘은 가보소. 이렇게 아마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권오수 회장이 나와서 같이 이제 작업한 그 공범들하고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야, 가봤더니 걔네 아무것도 모르더라, 검찰. 걱정하지 마. 그리고 일단 권오수 회장은 검찰이 지금 우리 편이다라고 아마 판단 내지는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그 걱정할 필요 없어. 다 그 검찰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제 거기 이게 신경 안 써도 돼. 아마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블랙벌 이종호한테도 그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3달이 지나고 2021년 2월 23일에 이모 씨라는 이 사람을 다시 소환을 조사합니다. 이 사람은 1차 작전, 도이치모터스 1차와 2차가 있잖아요. 이종호는 2차 작전의 그 컨트롤 타워였고 1차 작전의 주포였던 이모 씨를 갖다가 소환해서 부릅니다. 이때는 이 심리분석 보고서가 어느 정도 검찰에서 완벽하게 이제 파악을 한 상태일 거잖아요. 꼬치꼬치 캐물었겠죠. 이건 이렇고 이건 저렇고 그런데 당신이 여기서 무슨 일을 한 거야? 이때는 왜 이걸 갖다가 김건희 계좌 이걸 갖다 뭐 하고 왔다 갔다 하고 그랬어 하고 꼬치꼬치 캐물었을 거 아니에요. 이때부터 김주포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걸 느꼈을 겁니다. 검찰에서 이거 뭔가 상당히 알고 있더라, 파악하고 있더라, 그러니 이거 대비해야 된다 라는 걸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행동대원이 민땡땡한테 쓴 편지가 지금부터 나오는 겁니다. 내가 올 봄에, 그러니까 2021년 봄, 이때 1차 주포 이땡땡이 잡혀 소환돼서 조사를 받고 나온 날, 그때부터 이거 그랬잖아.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다. 권오수 말하고는 다르다. 이거 없는 죄도 만들어내는 놈들인데 뭐 검찰 말하겠죠. 이거 건수만 잡히면은 달려들 거라고 그때 내가 봄부터 말하지 않았느냐. 그때마다 형님은 이종호입니다.
이 형님이 다 이거 정리됐다. 아무 일 없다. 왜냐면 권오수한테 들었을 거 아니에요. 권오수가 야, 그 검찰 들어가 보니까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검찰은 일단 우리 편이야 라고 아마 판단을 했을 걸 테니까 다 정리됐다. 아무 일 없다. 이런 얘기는 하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정말 패 죽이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마도 이거는 권오수를 편지에서 지칭하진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권오수를 아마 지칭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도대체 왜 했느냐, 그래서 안심을 시켰느냐라고 아마 푸념을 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김주포 입장에서는 이때 방법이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일단은 도망이 최선이다. 병법에도 이 마지막 수단이 36개가 있지 않느냐. 도망가는 거 이거 부끄러운 일 아니다. 일단 살고 봐야 된다. 왜냐하면 이 편지를 쓴 시점으로 보면은 2021년 10월 초쯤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10월 6일 날 이종호가 구속이 돼버렸거든요. 구속된 직후에 아마도 이 편지를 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도망을 가는 도중에. 그런데 이 김주포 입장에서는 2021년 11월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결정이 되는 날이거든요. 이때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로 결정이 되면은 검찰에서 우리 수사 못한다. 이때부터는 검찰은 완전히 눈치를 보기 때문에 우리 수사 못할 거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검찰 수사가 협조하면 안 된다. 지연돼야 된다. 그러려면 소환에도 부르지 말고, 아예 응하지 말고 그냥 도망가야 된다. 이때만 넘기면은 우리 살 수 있다. 이렇게 이 김주포는 작전을 짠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결정된 게 11월 6일이거든요. 그 김주포 입장에서는 도망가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작전을 다 설계를 해놨는데 이종호, 블랙펄 이종호 씨가 소환에 응한 거예요. 검찰 소환에. 그 다음에 거기서 피의자 신문을 한 다음에 바로 2021년 10월 6일에 이종호가 구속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김주포 입장에서는 이때 이제 계획이 자기가 설계했던 그 작전 36개 작전이 틀어져 버렸습니다. 이거 큰일 났구나. 왜 큰일 났겠느냐. 그 부분을 이제 좀 설명할게요. 그때 편지에 뭐라고 써놨냐면은 김주포가 호랑이가 지금 그 검찰이 입을 벌리고 있는데 아무 대책도 없이 그냥 출석하는 거 이거 바보짓이다. 일단은 도망이 최우선이라고 그렇게 자기가 말했는데 이거 어린애들도 판단할 수 있는데 거기를 어떻게 제 발로 걸어나가느냐, 이종호가.
그러니까 이 편지를 받기로 돼 있는 그 민땡땡 이종호의 그 처남한테 당신 매형이 이렇게 잘못을 한 거다. 그래서 전체적인 계획을 다 틀어놔 버린 거다. 이렇게 푸념을 한 겁니다. 왜냐면은 대선 후보가 결정되기 전에 이종호가 구속되고 나서 한 달 뒤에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로 국민의힘 결정이 돼버리니까 그 전에 누군가가 달려들어가서 구속이 되거나 기소가 돼버리면은 한 명이라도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수사를 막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한 명이라도 구속이나 기소가 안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 도망가고 보자 라는 게 이 사람의 작전이었거든요. 김주포의 작전이거든요. 이종호가 나가버린 거지. 왜 그럼 이종호는 왜 나갔겠느냐 여기를. 일단 이종호 입장에서는 자신은 죄가 그렇게 중하지 않다고 아마 그때 판단을 했을 겁니다. 그때 이제 2021년 10월 6일에 이종호가 구속될 때 전부 세 사람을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했었거든요. 그중에 그 두 명이 구속됐습니다. 한 명은 도망가 버렸습니다. 요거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 두 명이 구속됐습니다. 나머지 한 사람이 누구였었냐면은 김모라고, 이 사람은 이제 그 김씨가 많이 나오는데 그냥 증권회사 직원이었었어요. 그런데 죄가 그렇게 이 사람도 그렇게 중하진 않아. 이 두 사람들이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제발로 걸어나가서 구속이 돼버렸거든요. 이종호 입장에서도 자신은 그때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주가 조작하는데 내가 블랙펄 사무실에 그 컨트롤 타워로 사무실 빌려주고 여기서 작전을 수행하게 했을 거고, 연락책 누구한테 말하고 권오수한테 연락하고 이런 연락책 역할과 그리고 뭉텅이 자금을 동원하고 이런 역할만 했을 뿐인데 이 그렇게 뭐 구속되고 기소되고 그럴 정도로 큰 죄이겠느냐. 나는 도망가고 그럴 여유가 없어. 우리나라 법이 그렇게 뭐 죄 안 지은 사람 잡아놓는 법이야? 이렇게 믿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 소환에 당당히 응하고 영장 실질 심사에도 들어가서 결국은 구속이 돼버리는, 김주포 입장에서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져 버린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구라도, 그러니까 이종호나 뭐 김모 씨라도 아, 나는 잘못 없어, 죄 지은 거 없어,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그게 바로 자백인 거다. 누가 시켜서 했다라는 논리로 빠져날 생각이었다면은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었다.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당신 매형이. 이렇게 좀 푸념하는 그 편지 내용이죠. 그러면서 아마도 이종호 그 블랙펄 대표 입장에서는 검찰이 지금 우리 편이다. 지금 대선 후보 결정되는 것도 한 달밖에 안 남았고 또 보니까는 대선 국민의힘 후보로 윤석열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니까 검찰이 일단 우리 편이야. 그리고 한 1년 전에 이종호랑 김건희랑 그렇게 한 일주일에 36번씩 막 전화 통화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 이종호 입장에서는 김건희와 윤석열이 검찰로부터 우리를 버릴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아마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순순히 검찰 그 호랑이 굴르다가 들어간 거 아닌가라고 이제 김주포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김주포가 알아본 바로는 윤 쪽은 이거 관심도 없고 우리들 관심도 없고 자기 마누라만 빠져나가면은 나머지는 무기징역을 받든 사형을 당하든 아무 고민도 없는 X들이다. 그런 X들에게 기대를 하고 자빠져 있었으니 나도 한심 안에 이렇게 자기 푸념, 일종의 자포자기 뭐 이런 상태로 편지를 썼거든요. 그러면서 말하는 게 또 이어간 게 편지에서 이어간 게 뭐냐면은 지금 조사 라인이 이걸 말한 거는 1차 주포인 이모 씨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아까 처음에 말했던 1차 주포가 검찰 소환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피의자 신문을 받았어. 그때부터 이 김주포가 낌새가 이상하다 이렇게 느꼈다는 거잖아요. 왜냐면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심리분석 보고서를 다 근거로 해서 그걸 갖고서는 꼬치꼬치 캐물으니까 그때 화이트보드에 검찰에서 수사관들이 뭔가 그려놓고서는 이걸 갖다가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조사 라인이, 조사 핵심이 권오수, 이종호, 그리고 김주포 여기가 축이라고 말을 하더라. 그때 그래서 그 형님 이종호한테 김주포가 지금 수사 중심이 우리들을 노리고 있다. 정확하게 타겟을. 그러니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을 했더니만은 이종호가 내가 뭐 했다고. 나는 한 일도 별로 없어. 실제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이종호는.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그래서 김주포가 아니다. 형님 이종호 당신 몸 피해야 된다. 이거 몸을 피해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길 제 발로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거 누가 조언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누가 모르긴 뭘 몰라. 권오수가 조언했겠죠. 이거 정말 잘못된 판단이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종호가 구속이 돼버렸으니 그리고 김모 씨라는 사람도 같이 구속이 돼버렸으니 두 명이나 구속이 됐으니 기소가 될 테고 이제 11월에 윤석열이 대통령 후보가 돼도 아니면 내년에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이거 이제 뒤집기는 힘들어졌다. 어쩔 방법이 없어진 거다.
왜냐면 검찰에서도 일단 두 명을 골인을 시켰으니, 구속을 시켜버렸으니 그 다음부터 수사를 윤석열이 대통령 후보가 된들 대통령이 된다 한들 이 수사를 멈출 수가 있겠느냐. 나머지는 다 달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다음에 바로 이 주포, 김주포는 9월 16일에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민땡땡, 이 행동대원, 이종호의 처남이죠. 이 사람도 10월 12일에 이 사람은 미국으로 아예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한 1년 동안 미국에 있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귀국해서 체포됩니다. 그리고 1차 작전 주포, 아까 처음에 이땡땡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사람도 구속 그 영장 실질심사를 받았거든요. 이종호와 아까 그 김모라는 증권맨하고 같이 세 명이 달려 들어갔었는데 이 사람은 그 10월 6일 날 영장 실질심사에 출석하지 않고 그냥 도망가 버립니다. 김주포의 설계대로. 그래서 도망갔지만 뭐 결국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잡혔어요. 지금 와서 보면은 만약에 정말 그때 정말 이 김주포의 설계대로, 이 사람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빠져나가야 된다. 주가 조작도 이 사람이 다 설계를 하고 실행을 한 거지만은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우리가 살 길이 뭐냐, 수사를 피할 길이 뭐냐, 이것도 도망가는 게 최고다라고 일단 도망가야 된다라고 이 사람이 설계를 한 거잖아요. 이 사람 말대로 아마 그때 이종호든 뭐 김모든 누구든 다 만약 도망을 가버렸다. 그래서 검찰 수사를 갖다가 최대한 지연을 시켰다. 그리고 윤석열 대선 후보가 결정될 때까지 버텼다. 만약 버텼다. 그러면은 지금과는 결과가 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편지에서 처음에 제가 가장 중요한 공범이 누군지, 진짜 주가 조작범이 누군지 암시한 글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JTBC에서 이걸 왜 보도를 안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편지 내용에 이게 있거든요. 이종호랑 그 1차 주가 조작 주포인 이모 씨랑 김땡땡인 증권맨을 영장을 청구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주포인 김주포는 그때까지도 누구를 영장을 쳤는지, 왜냐하면 도망가 있는 상태였었으니까 누구를 영장을 쳤는지를 갖다 알지를 못했던 거예요. 영장을 청구했다는 사실은 소식은 들었는데 누구를 청구했는지 정말 몰라서 아무도 이걸 출석하면 안 된다. 이걸 간절히 바랬다는 거예요. 막 간절히 바랬는데 누구에게 청구했는지 정말 궁금했다. 세 명이 누군지. 근데 자기가 판단하기에는 초기 멤버들인 이땡땡, 양땡땡, 정땡땡 혹은 조사를 거부한 이땡땡일 줄 알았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초기 멤버라는 게 무슨 뭐 테니스 동호회 멤버나 마라톤 동호회 멤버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초기 멤버라는 건 당연히 도이치 그때 같이 손댄 사람들, 주가 조작 멤버들을 말하는 걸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이땡땡, 양땡땡, 정땡땡 또 하나의 이땡땡 이렇게 이 사람들이 당연히 영장이 청구될 줄 알았다, 자기는. 그런데 보니까는 진짜 달려 들어간 거는 이종호 블랙펄 대표하고 김모 씨, 그 다음에 또 다른 1차 주가 조작 주포인 이땡땡. 상대적으로 죄가 약한 사람들이 자기가 보기에도 죄가 좀 약한데, 그리고 그 사람들도 자신들은 죄가 없기 때문에 떳떳하게 영장 청구 실질심사에 나가버렸는데 그 사람들이 나갔더라. 이 사람들은 안 나가고. 초기 멤버라고 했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느냐. 이 사람들, 이, 모, 양, 이 사람들 단 한 명도 기소가 안 됐습니다. 이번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 이상한 게 기소가 된 사람들 전부 9명인데 9명은 전부 다 손해본 사람들이거든요. 돈 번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손모 씨도 전주연에도 그 손해를 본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9명이 전부 다 기소가 됐는데 진짜 돈 번 사람들이 따로 6명 있었거든요. 거기는 물론 김씨 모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씨 모녀도 23억 벌었다고 검찰에서 종합의견서에 적시를 해놓은 거잖아요. 이 김씨 모녀 말고도 나머지 4명이 더 있습니다. 돈 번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바로 아까 말한 이땡 이양정, 그 사람들이 바로 이양정 이 사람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초기 멤버라고 김주포는 말하고 있고, 당연히 영장이 청구됐으면은 이 사람들이 영장이 청구될 줄 알았는데 엉뚱하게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영장을 청구했더라. 이 얘기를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은 왜 이 사람들이 기소가 안 됐는지 뭐 추정되는 바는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마도 기소를 하면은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김씨 모녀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에서 기소를 못한 거 아니냐. 다만 힌트는 여러 군데 심어놨습니다. 일종의 지뢰. 이 사람들을 무혐의 종결 처리하지 못하게끔 지뢰를 여러 군데 심겨놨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걸 말해놨냐면 말이죠. 이 이땡땡이라는 사람 25억 버는 이 사람이 중요하거든요. 이 사람 25억 벌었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검찰이 권오수를 갖다가 1심에서 집행유예가 나오니까 항소를 했잖아요. 항고를 하면서 항고 이유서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 땡땡 이 사람은 권오수와 경제적 공동체다. 그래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거래로다가 여기선 27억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25억이 맞습니다. 25억 상당의 차익을 얻기도 했다. 그래서 이런 점에 비추어 봤을 때 권오수 입장에서는 주장하기를, 권오수는 주장하는 게 이게 내가 돈 번 것도 없고 실패한 주가 조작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이거 아니다. 경제적 공동체인 이 땡땡한테 수익을 몰아줘서 이 사람과 같이 이익을 배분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항소 이유서에 이렇게 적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기소를 안 해버렸어요. 이거 왜 안 했느냐. 정말 미스테리거든요. 앞으로 김건희 특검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언젠가 이 사건이 다시 특검이든 다시 재수사든 나왔을 때 이 사람들이 왜 정말 돈 번 왕서방들이 왜 기소가 한 명도 안 됐는지 이 부분 분명히 밝혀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좀 억울할 수도 있어요. 돈도 못 벌었는데 실형을 받았잖아요. 유죄를 받았잖아요. 마지막으로 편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이 얘기는 보도가 많이 됐으니까 아실 거예요. 결과적으로 잡힌 사람들은 다 구속 기소될 텐데 내가 가장 우려한 김건희만 빠지고 우리만 달리는 힘 있는 김건희와 그 주변 6명 돈 번 사람들은 다 빠지고 힘없는 돈도 못 벌고 힘도 없어서 우리만 희생양으로 달리는 그 상황이 올 수 있다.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편지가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지 않느냐. 특검에서도 분명히 앞으로 이 부분을 들여다봐야 될 겁니다. 자, 뭐 그렇게 해서 제가 편지 해석을 좀 장황하긴 하지만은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JTBC나 또 다른 언론에서 어떤 또 추가 보도가 나올지 모르니까 또 나오면은 거기서 다 이제 실명 처리를 안 하고 뭐 익명 처리를 하니까는 그게 보면 뭔지 모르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쨌든 그 실명이 익명 처리한 게 누군지 좀 파악이 되고 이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되니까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앞으로도 좀 설명을 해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반응이 좋으면 뭐 반응 나쁘면 그냥 때려치고 내일이나 모레쯤에서 아마도 7광구 관련해서는 이번 편이 반응이 나쁘다 하더라도 지난주에 또 7광구 회담이 열렸었잖아요. 한국과 일본 간의 위원회가. 그게 어떤 속사정이 있었던 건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 그 부분도 한번 좀 번외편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